시작.
오기는 맨 먼저. 괜찮아, 할 수 있어. I can do it. 바라바라바라바라 메가볼트 쿵쿵따 비트따 분조해줘 비트론 칭찬해줘 프라우드 제트 뻥 뚫어서
비트다 비서 라우제 이
니네 정말 몸을 여주고 커뮤니 버리바디 하이퍼 비디온.
갑자 비존
Hello hello 나의 친구 카봇, 우리들의 용감한 친구.
헬로 비들의 나의 친구 언제나
언제나 위험할 땐 시계를 돌려봐요.
네 따블리 헬로 헬로 카보
Hello hello 카봇 카봇 너무너무 좋아, 너무나 멋있어.
마녀와 남 사 헬로
Hello hello 카봇 카봇 우리들의 비밀 로봇 자동차 카봇.
카오 네
둔둔둔둔 무슨 일이 생길 때면 hello 언제든지 불러봐요. Hello 우닥우닥 땅 부딪히는 hello 우가 우가 카봇 우가.
헬로 우가 오 우그.